술 마실 땐 사진도 따박따박 보내주고 연락은 잘해줘요. 아 그러면은 아 그래 그래 뭐 만나요 만나 만나. 야 좋겠다. 야 그런 남자 없다. 야 꽉 잡아라 진짜. 방생시키지 말고 꽉 잡아 꽉 잡아. 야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이 있었네. <laughs> 남친이 술 마시는 걸 제가 싫어해서 계속 마시지 말라고 하는데 몰래 마시다 걸린 적도 많고 남자끼리 마시는 건 모르겠는데 여자 끼고 마시는 게 너무 질투나서 절대 마시지 마! 라고 했는데 남자친구가 그럼 자기랑 술을 마셔달라고 하는데 스무 살에 술 마시러 다니는 게 제가 이해를 해줘야 하는 건가요? 요약해야겠다. 자, 사연님이 뭐냐면은 남친이 술 마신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 스무 살이면은 술 많이 먹고 재밌을 때거든요. 너의 마음도 이해가 되고 남자친구의 마음도 이해가 돼가지고. 근데 여자랑 둘이서 술 마셔요? 이렇게 좀 남자랑 여자랑 무리가 섞인 데서 술 마시면은 이게 또 좀 괜찮다고 보거든요, 저는. 둘이서는 한번 걸렸어요. 그러면은 그거는 나는 잘못됐다고 봐. 둘이서는 한번 걸렸다고 말하는 거는 너랑 같이 그 합의를 안 하고 얘기를 안 하고 먹었다는 거잖아. 그쵸? 걸렸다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럼 그거는 다 잘못됐죠. 이거는 이해 못하지. 그러니까 술을 마시러 다니는 거는 이해할 수는 있어요. 이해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노는 무리들끼리 술 마시는 거는 이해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은 이십 대만의 그 즐거움도 있고 그 남자친구만의 친구 관계, 사회생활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술 마시는 거는 이해해 주는데, 여자랑 둘이서 술을 마셔가지고 걸렸다고 하는 거 보면은 그거는 좀 많이 잘못됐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나는 이게 음 나는 요정이 <laughs> 나 이거 연애 오래 못 갈 것 같은데. <laughs> 일반적인 술집에서 마시는 건 이해하는데 막 친구 따라 헌팅포차 클럽 이런 것도 가니까. 음 요정아, 너가 이해해줘야 되는 건가요? 라고 물으셨는데 그럼 어디까지 이해해줄 생각이에요? 그 여자랑 같이 모텔 들어가는 거 보면은 그때 헤어질 거야? 모텔 들어가가지고 한 이불 덮기 전까지 이해해줄 거야? 아니면 그 모텔방 결제하기 전까지 이해해줄 거야? 언제까지 이해해줄 거예요? 한번 물어봅시다. 그래서 나는 <laughs> 이거 그냥 지금 빨리 끝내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 헌팅은 하면 안 되죠. 가는 건 뭐 상관없는데. 야, 헌팅, 야, 헌팅포차 가는 건 상관이 없다고? 이걸 왜 봐주고 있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요정아, 그냥 끝내자. 무조건 헌팅하는 건 아닌 거 아니에요. 그냥 둠칫둠칫 한다고 들었는데. 어... 아, 뭐, 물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헌팅하는 거 아닌 것도 맞을 수도 있죠. 그냥 모텔 가서 잠만 자고 나올 수도 있어요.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 클럽 가서 춤만 추고 나올 수는 있어요. 헌팅포차 가서 술만 먹고 나올 수 있어요. 살짝 그런 느낌? 그래서 요정아, 어떻게 생각해요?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이해해주기 싫으면 지랑 같이 술 마셔달라는데 그냥 네가 술 안 마실 걸 아니까 그냥 던지는 것 같아, 요정아. 그래서 내가 성인이랑 그 미성년자의 연애가 되게 어려운 게, 성인은 아무래도 성인 위주의 생각을 한다고. 어쩔 수가 없어요. 학생들은 학생 위주로 생각을 하고 성인은 성인 위주로 연애를 하려고 한다고. 근데 보통, 보통 성인이 학생을 존중하면서 연애를 하지는 않더라고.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존중이 하나도 없잖아요. 미성년자의 존중이 하나도 없잖아요. 지금 연애가. 내 여자친구는 미성년자인데 그거에 대한 존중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도 만나는 거야? 난 잘 모르겠다. 요정아, 잘 생각해봐라. 술 마실 땐 사진도 따박따박 보내주고 연락은 잘해줘요. 아 그러면은 아 그래 그래 뭐 만나요 만나 만나. 야 좋겠다. 야 술 마실 때 사진도 따박따박 보내주고 연락은 잘해준다니까. 야 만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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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 야 그런 남자 없다. 만나 만나 만나. 좋겠다 야. 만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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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 야 그런 남자 없다 야. 꽉 잡아라 진짜. 방생시키지 말고. 꽉 잡아 꽉 잡아. 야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이 있었네. <laughs> 어려서 한 번쯤 경험해볼 만해. 야 좋겠다 진짜. 요정아 진짜 최고의 사랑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진짜 얼마나 남자친구를 사랑하면 그런 것까지 이해해줘. 좋겠다. 요정아 진짜 멋있다. 이쁜 사랑해. 나는 우리 요정이 응원 응원해. 예쁜 사랑하고. 근데 말 들어보니까 살짝 존중 못 받는 것 같긴 해요. 아 근데 어떡하겠어. 남자친구를 그렇게 좋아해주는데 술자리마다 따박따박 사진을 보내주는데 존중을 못 받아도 네가 좋아하는 걸 어떡하겠냐. 네 하고 싶은 대로 해야지. 나는 뭐, 뭐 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리진 않습니다. 뭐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내 생각은 다 말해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남자친구가 너무 좋아요. 사진도 따박따박 보내주고 저한테 너무 잘해주는 것 같아요 라고 한다면은 만나세요. 난 만나도 돼요. 만나도 돼요. 나중에 마음이 만신창이 돼가지고 다시 찾아오지만, 아 다시 찾아오면 뭐 물론 난 컨텐츠 거리라서 좋긴 한데 너무 상처받지 마라. 상처만 좀 안 받았으면 좋겠다 진짜. 왜 자꾸 병신 같은 남자들 만나가지고 왜 자꾸 상처를 받는지 난 잘 모르겠네. 지금 빨리 마음 정리하는 게 맞겠죠? 뭐 그렇죠. 빨리 정리하는 게 맞죠. 몰라 지금 또 밤이라 가지고 저렇게 생각을 하는데 또 낮에 일어나면은 또 머리가 리셋돼가지고 다시 또 좋다고 달려나갈지도 몰라. 좀 성의 있게 말해줘요. 애잖아. 야 성의 있게 말해줬어. <laughs> 야 이것보다 성의 있게 어떻게 말해주냐. 야 성의 있게 다 말해줬어. 말해줬는데 좋아한다잖아. 좋아한다는데 어떡하겠냐. <laughs> 씨. 저는 진짜 모든 제 마음을 이렇게 열어서 설명을 해줬는데 그런데도 좋다고 하면은 아 만나야지 만나야지. 저는 사랑 응원합니다. 나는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게 그게 여러분들이 행복하다면은 내가 어떻게 말리겠냐. 저는 여러분들의 행복을 막을 권리는 없어요. 그냥 물어보면은 대답을 해주는 거고 내 의견을 말해주는데 뭐 내 의견을 말해줘도 아 그래도 저는 이렇게 할래요 라고 한다면은 몰라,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냥 지금 지릅시다. 지금 아침에 일어나면은 또 마음이 달라질지도 모르거든. 지금 마음 먹었을 때 헤어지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야, 야, 씨발, 야, 열여덟 살한테 오만 원을 빌려가. <laughs> 이걸, 야, 이걸 왜 말 안 해줬냐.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야, 오만 원 그냥 버렸다 생각해. 뭐라고 보낼까요? 아, 그냥 우리 헤어지자. 딱 그냥 담백하게 보냅시다. 짧고 담백하게. 그냥 그만 만나자. 헤어지자. 야, 차단하면 어떻게 갚냐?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그 차단하면은 어떻게 갚을 건데? <laughs> 아니, 요정아, 차단하더라도 계좌번호는 줘야지. 아, 계좌번호 보냈어. 야, 보내줄 것 같냐? 아, 진짜 개웃기네. 오만 원도 안 갚았다. <laughs> 아무튼 그런 식으로 끝냅시다. 요정아. 잘 끝내고 와. 끝내는 건 할 수 있죠. 이만하면은 우리 형 누나들이 다 얘기해줬다.
싹 지웠어요. 음, 헤어진다고, 헤어지자고 얘기했어? 잘했습니다. 진짜 잘했어. 축하합니다. 또 다른 시작을 다시 해야지. 야, 돈 들어왔다! <laughs> 야, 오만 원. 야, 그 정도면은 나한테 후원해줘도 되지 않냐? 요정아, 그거 왜 그런지 알아? 지금 다른 여자랑 술 먹고 있거든. 그 남자친구는 나쁜 사람이 되기 싫어가지고 네가 까주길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좀 착한 사람 코스프레 때문에.